유튜브의 김충남 영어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 소위 말해서 가정법 과거라는 것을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가정법은요, 가정법 과거랑 과거 완료밖에 없습니다. 가정법 미래, 가정법 현재는 존재하지 않는다는 거 아시고, 자, 이번 시간에는 가정법 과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if절의 동사를 한번 보세요. 어떻습니까? were가 되어 있죠. 시제가 과거이기 때문에 가정법 과거라고 부르는 겁니다. 자, 그러면 주절의 동사는 어떻게 형태가 되느냐? would, should, could, might 중에 하나, 그 다음에 동사 원형 이렇게 씁니다. 뭐 could를 썼는데요. Would를 써도 되고 should를 써도 되고 could를 써도 되고 might를 써도 됩니다. 물론 이 조동사에 따라서 조금씩 우리가 의미가 좀 달라지지만 그냥 통일시켜서 요 형식을 반드시 지켜야 됩니다. 그래서 시험에는 were를 주고 could buy를 물어보고요. 반대로 could buy를 주고 were를 물어보는 이런 형태로 출제가 됩니다. 자, 가정법 과거는요, 현재 사실의 반대를 가정하거나 상상할 때 써요. 그래서 해석할 때 현재로 해석한다는 거. 예. 그리고 요 가정법 과거를 이제 직설법으로 나타낼 때는 현재로 나타냅니다. 현재로. 그러니까 현재 사실의 반대를 가정할 할 때 현재 사실을 반대로 가정하는 것이 바로 가정법 과거가 되겠습니다. 만약에 내가 부유하다면 나는 자동차를 살 수 있을 텐데, 이 말은 실제로는 어떻다? 부유하지 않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유를 나타내는 접속사 because를 써도 되고 since를 써도 되고 뭐 as를 써도 됩니다. 의미가 반대니까 일단 1번, 4번은 접속사가 없어서 탈락. 자, 2, 3, 5인데요. 자, 부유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2번도 탈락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부유하지 않기 때문에 하는 3번, 5번 중에 답이 이제 되겠습니다. 그런데 지금 5번은 어떻습니까? 과거 시제죠. 과거 시제. 여기서 빵꾸가 났네요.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3번이. 자, as I am not rich, I cannot buy a car. 내가 부유하지 않기 때문에 언제? 현재에 부유하지 않기 때문에 내가 자동차를 살 수 없다. 이게 지금 현재 상황입니다. 요거를 반대로 우리가 가정한 것이 가정법 과거거든요. 내가 부유하지 않기 때문에 나는 자동차를 살 수 없다. 내가 부유하다면 자동차를 살 수 있을 텐데. 이렇게 직설법 현재가요. 현재 문장이 직설법 현재 문장을 반대로 가정을 해본 겁니다. 요게 바로 뭐다? 가정법 과거가 된다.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자, 강의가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